34반.
34반이면 상체 길이가 몇 정도 나오나요, 센치로?
센치로 34반이면
글씨가 또.
40년 된 거 맞으세요?
아니요.
<laughs> 안녕하세요, 하승진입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저의 신체 사이즈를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팔 길이, 허리 둘레, 목 둘레, 뭐 기타 등등. <laughs> 예. 수원의 도청 오거리에 위치한 블랙슈트앤킴앤리한복이라는 곳에서 정장을 한번 멋지게 맞춰 입어보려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 과연 하승진이 정장을 만들었을 때 원단이 정상적인 체형인 분들에 비해 얼마만큼 많이 들어갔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것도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 예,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 협찬입니다! 갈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40년 넘으신 우리 선생님께서 사이즈 재주셨어요.
진짜, 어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40년 되셨다고. 영광입니다.
옛날에 한기범 선수도 제가 얻어드렸어요.
아, 진짜요?
예.
키가 좀 많이 작으셔가지고 근데 괜찮으시겠어요?
의자 놓고 사이즈 알겠어요.
아, 예. 바로 되시죠? 예.
예. 30.
30이면 몇 센치 되나요?
30이면
잘 모르시네.
글씨가 안 보여요.
<laughs> 글씨가 잘 안 보이셔서.
글씨가 안 보이니까 77cm요.
77cm.
예.
매장 역사상 가장 팔이 기신.
34반.
34반이면 상체 길이가 몇 정도 나오나요, 센치로?
센치로 34반이면
글씨가 또
40년 된 거 맞으세요?
아니요.
<laughs> 남자는 또 이 엉덩이 둘레가 중요하거든.
54인치.
54밖에 안 돼요? 그러면 엉덩이는 어떤 거예요? 좀 넓은 거예요? 아니면은 좀 볼륨 없는 거예요?
엉덩이는 납작하시고.
<laughs> 허벅지!
네, 28인치.
28,
28인치. 제가 선수 때는 허벅지 둘레가 한 33인치 정도 나왔거든요. 은퇴를 하고서 이제 허벅지 둘레가 5인치가 빠졌다는 게 좀 납득이 안 가네요.
36, 55, 50,
저 또 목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목 사이즈 한 35 정도 예상합니다.
19반.
목이 좀 많이 가는 편인가요?
네, 많이 가는.
<laughs> 아니, 목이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나오죠?
목이 뭐 두꺼웠으면 좋겠어?
아니, 원래 남자는 목이 좀 발달돼 있어야 남자다운데.
권투 선수 타이슨은 목이 트니까 좋잖아요.
그렇죠. 좀 힘도 좋고 저는 좀 힘이 좀 약하다.
예, 예.
부실해지신 거죠, 이제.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또 있어요. 제가 일반인에 비해서 원단이 얼마나 들어갈까요?
두 배가 좀 더 들어가죠.
아, 두 배, 뭐 1.5배가 아니고 두 배가 아니고 두 배보다 더 들어가요?
2배.
하승진님 바지 하나면 저 양복 한 벌이 나와요.
아, 진짜로요? 그러면 일반인은 두 배의 금액을 받나요?
또 이제 원단이 이제 추가 비용이 이제
비용이 거의 더블입니다.
야, 그러면 체형도 되게 작은 분이 오셨어요. 그분은 원단이 더 적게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가격보다 싸게 받나요?
아니, 기본 가격이죠.
그게 이제 기본 가격이에요. 그게 기본 가격이고.
그러니까
이러니까 옷장사들이 돈을 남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어딜 가나 마찬가지잖아요. 네, 어딜 가나 뭐 체형이 작다 그래서 돈을 조금 받는 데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 맞춤 슈트 하시는 분들, 체형이 작으신 분들 돈 조금 받으세요. 그러면 거기 대박 납니다. 여태까지 없대요. 저기 사인이 또 되게 많이 있네요.
네.
와, 유명한 분들이 많이 오셨네. 와, 개그맨, 뭐 유튜버도 오셨고, 김연경?
많이 작업을 하고 있어요. 배구 선수.
배구선수?
네.
연경이, 야, 저도 그럼 오늘 뭐 여기 사인 하나 걸리나요?
그럼요. 사인 하나 해주셔야죠.
봤죠?
네.
하승진 클래스 이 정도입니다. 자, 저의 사인이 곧 여기 블랙 슈트 매장에 걸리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보니까 이 포지션이 여기는 이제 메인인데, 제 거는 한 뭐 지금 사이즈를 보니까 예. 아, 예, 요 정도에 이제 걸릴 것 같거든요. 여기도 한 자리 그래도 남아있네요.
네네.
예, 한 자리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같은 이 피부 톤이랑 체형이랑 종합을 해봤을 때 가장 잘 맞는 컬러는 어떤 컬러가 있나요?
네이비 톤이 조금 일단은 입으셨을 때,
좀 진부하게. 저는 정장을 사실 브라운 계열을 되게 입어보고 싶거든요.
아, 진짜요?
예, 브라운 계열은 어떤가요?
소화하기 가장 힘든 색상이에요. <laughs> 브라운은 어떤 분도 소화하기 되게 힘들어요. 브라운은 어떤 분도 소화하기 되게 힘들어요.
그러면 체크 같은 거 어때요? 저 체크 들어간 것도 좋아하거든요.
체크도 괜찮아요. 클래식하면서도. 네, 네.
클래식하게, 세련된 거보다 클래식한 게 저랑 어울리다. 너는 좀 올드하다.
네. 이거는
네. <laughs> 어쨌든 정장이 나오면 어떤 컬러로 나올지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짜잔! 아, 보십시오. 확실히 옷이 날개입니다. 기다리는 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지금 이거 얼마나 걸렸죠?
지금 제작 기간이 한 2주 정도 걸렸고요. 만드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어떤 면이 제일 힘들었나요?
<laughs> 너무 커서 기장도 그렇고 원단도 그렇고 그래서 좀 많이 힘들었어요.
네. 네. 아, 근데 일단 옷이 진짜 너무 멋있어요.
<laughs> 연미복식으로 제작을 했는데 연미복이어도 기장이 길지 않아서 올드하지 않게 그렇게 해드렸어요.
제가 조만간 와이프랑 리마인드 웨딩 화보를 한번 찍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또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멋있지 않나요?
그리고 또 컨셉이 미녀와 야수다 보니까 이제 약간 네이비 톤으로.
네.
네.
미녀와 야자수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네.
미녀와 야수예요. 간지나게 수트를 맞추고 싶다. 어디?
블랙 슈트. <laughs>
블랙 슈트로 오십시오. 대표님 좀 가셨는데 그때 농담 삼아서 제 사인은 제일 여기 밑에 요 정도 걸리겠네 했거든. 진짜 제일 밑에 걸어놨어. 너무하네.